이제 dragon 중급 진화 할 건데 초급 dragon이 필요합니다. 초급 dragon 댓글이나 설명 보시면은 초급 dragon 만드는 동영상 주소 있으니까 보고서 참고해 주시고, 이거를 만드신 분만 이제 다음으로 중급으로 이제 진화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대충 중급이라 해봤자 다리 달고 머리 달고 날개 달고 끝이고, 까만색 부분은 이제 상급이고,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일단 파란색 블럭 일단 이런 거 다 떼주세요. 머리카락 다 떼주세요. 어차피 풀로 붙였으니까 적당히 힘 조절 잘하면은 다 뜯을 수 있습니다. 지저분하게 뜯어도 상관없습니다. 어차피 위에다 다른 걸로 덮을 거니까 뜯고서 버리지 마세요. 다시 재활용할 거니까. 여기 날개도 다시 뜯어주세요. 너무 찢어지거나 그러면은 다시 만들면 되니까 이렇게 다 분리. 꼬리는 떼지 마세요. 이렇게 해서 밑준비 끝났고, 일단 1단계 필요한 재료 파란색 2개. 잠깐만, 하얀색으로 하면 더 멋있을라나? 아니다, 파란색 2개.
그 다음에 발 끝부분만 이렇게 일직선으로 펴주세요. 여기까지 준비. 여기까지 다 하신 분만 다음으로 넘어가고, 아직 제작 중이면은 일시정지를 눌러주세요. 이 다음부터 이제 넘어가자면은 일단 먼저 배를 잡고 빼주세요. 그다음 들어 올리고 양쪽 귀를 접고 바닥에 놓고 일자로 쫙. 같은 방법으로 얘도 배를 빼고 들어 올리고 바닥에 놓고 쭉. 그 다음에 여기 뾰족한 부분 있죠. 뾰족한 부분 가운데 구멍 안으로 넣어주세요. 구멍 안으로 이렇게 넣어주세요. 방금 만든 거 이거 있지. 이걸 하나 더 만들겠습니다. 반대쪽 발. 앞에서 설명했으니까 그냥 빠르게 여러분 일시정지 누르고 두 개 만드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하나, 둘, 그 다음에 풀. 먼저 여기 안에 이렇게 여기 위에 풀 바르고, 그 다음에 여기에 한쪽만 이렇게 풀 발라보세요. 안에. 그 다음에 다리 이렇게 잡아먹으세요. 이렇게 잡아먹었죠. 그 다음에 풀이 마를 때까지 계속 만져주세요. 같은 방법으로 반대쪽 발 여기도 잡아먹으세요. 그 다음에 이 앞부분 좀 밖으로 좀 이렇게 살짝 좀 빼주세요. 벌리고 누르고 벌리고 누르고 이렇게 벌리고 누르고 벌리고 누르고. 힘 조절 잘못하면 찢어집니다. 이렇게. 약간 짝짝이다.
양쪽 발 길이 똑같이 맞추고 이렇게 붙였죠. 붙인 다음에 여기 하나 있죠. 하나만 이렇게 반으로 접어보세요. 하나만. 그 다음에 방금 접은 거 안에 풀 바르고 얘를 이 안으로 하나 둘 긴 거 얘를 안으로 넣고 닫아주세요. 이렇게 하면 다리가 잘 안 벌어지게 됩니다. 그 다음에 꼬리 밸런스 잘 맞춰서 세워보세요. 잘 안 서면은 뭐 얘를 이렇게 뭐 앞으로 기역자로 힘줘서 억지로 이렇게 꺾어서 이렇게 뭐 발로 만들어도 되는데 저는 그냥 이렇게 하겠습니다. 저는 꼬리로 세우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발 완성. 다음은 날개. 날개 만드는 데는 파란 색깔 1, 2, 3, 4, 4개가 필요한데 날개 만드는 방법은 왼쪽 오른쪽 방법이 똑같으니까 한 번만 설명하겠습니다. 보고서 똑같이 두 개를 제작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한쪽만 설명하겠습니다. 날개는 먼저 블럭이 있을 때 배를 빼고 들어 올리고 바닥에 놓고 일자로 쭉 한 다음에 하나만 여기 뾰족한 부분을 여기 구멍 안에 이렇게 넣어주세요. 이렇게 하나. 이거 만들 때 했던 거라 쉬울 겁니다. 한번 했으니까. 그 다음에 다음 거 배를 빼고 들어 올리고 바닥에 놓고 일자로 쭉 피고 반 접어서 닫아주세요.
그 다음에 배를 빼고 누르고 빼고 누르고 빼고 누른 다음에 이렇게 평평하게 만들고 손 타고 내려와서 여기 아래서 톡 쳐서 꺾고 뒤집어 접기. 이렇게 하나, 두 개. 그 다음에 파란색 꼬다리 두 개. 아니다, 아니다, 파란색 꼬다리 써야겠구나. 하얀색이 없으니까. 그리고 아까 만들고 뜯어냈던 날개 있죠. 두 개만 갖고 오세요. 이거 가지고 날개를 만들겠습니다. 이제 먼저 파란색 꼬다리 두 개를 겹치고 반 접고 가운데서 잘라주세요. 그 다음에 네 개가 반 접어서 이렇게 네 개를 이렇게 반 접고, 그 다음에 가위질로 대각선으로 파고 들어와서 이렇게 약간 원을 이렇게 잘라주세요. 약간 원을 그리듯이. 그냥 똑같이 할 필요 없습니다. 그냥 이런 식으로 그냥 자른다고 생각하고 그냥 잘라버리세요. 그 다음에 여기서 두 가닥만 갖고 와서 하나로 합치고, 여기서 살짝 떨어진 부분 와서 이렇게 대각선으로 안쪽을 파내보세요. 이렇게 가운데만 도려내세요.
이렇게 만든 거 하나, 둘, 셋 있죠? 이렇게 세 개. 이거는 반대쪽 날개 만들 때 쓰세요. 지금 이렇게만 필요하니까. 그 다음에 풀로 붙이겠습니다. 이거 갖고 와서 긴 거 여기 풀 바르고, 여기가 더 낫겠다. 여기 안에다 풀 바르고 긴 거 하나, 반대쪽 여기 다음에 긴 거 둘, 그 다음에 가운데 안 드러낸 거 얘는 풀 바르고 여기 아래다. 이때 좌우대칭 중요합니다. 좌우대칭 날개 이렇게 반대쪽 날개 만들 때도, 반대쪽 날개 만들 땐 얘를 여기다 붙이셔야 됩니다. 좌우대칭. 그 다음에 얘도 가운데 이렇게 좀 도려내고, 도려낸 다음에 이렇게 좀 반으로 이렇게 좀 접어보세요. 이렇게 좀 주름을 새겨주세요. 여기 날개들도 다 이렇게 주름을 한번 새겨보세요. 그 다음에 가운데 구멍 뚫리네 풀 바르고 가운데 이렇게 넣어주세요. 그 다음에 아래쪽 이쪽만 좀 이렇게 벌려주세요. 여기 가운데 삼각형 얘 좀 잘라주세요. 그 다음에 한번 날개를 붙여보겠습니다. 날개 이 부분 최대한 벌려보세요. 벌리고 안에 풀 듬뿍 바르고, 안에 풀 바르고, 그 다음에 얘를 이렇게 끼워 넣어보세요.
이렇게 넣어보세요. 안 들어가면은 더 벌리세요. 이렇게 들어가게. 그 다음에 풀이 마를 때까지 좀 기다리고 좀 이렇게 주름을 좀 새겨보세요. 그 다음에 남은 거 얘는 여기다 풀 바르고 여기 위에다 넣어서 여기 하얀색 여기다 풀 바른 걸 넣어서 어깨 최대한 여기 끝에다 붙여서 최대한 끝에다 붙였죠. 꽉 누른 상태에서 바깥쪽으로 이렇게 한번 꺾어주세요. 이렇게 꽉 잡고 안 하면 뜯어집니다. 좀 더 앞으로 갈까? 좀 더 앞으로. 그 다음에 남은 거 풀 바르고 여기다 이렇게 넣어주세요. 이런 식으로 반대쪽 날개까지 만들어주세요. 로봇 세울 때, 아니, 블럭 하나 더 추가해가지고 꼬리를 해야겠다. 반대쪽 날개를 만들어주세요. 보고서 반복해서 날개 양쪽 다 만들고 좀 이렇게 좌우로 좀 이렇게 벌려주세요. 좀. 그 다음에 이게 꼬리가 잘 안 서서 좀 여기서 보강을 좀 하겠습니다. 필요한 재료 파란색 하나 갖고 와서 배를 일자로 빼고 들어 올리고 바닥에 놓고 일자로 쭉 펴주세요. 그 다음에 하나 둘 좌우로 벌리고 닫고 가운데 자르고 반접기. 이게 삼각형은 버리지 마세요. 이렇게.
이렇게 만든 다음에 꼬리 아래 있죠. 꼬리 아래 풀 바른 거 억지로 이렇게 빼보세요. 그 다음에 안에 풀 듬뿍 바르고 뾰족한 부분 살짝 자르고 안에 벌리고 풀 바르고 꼬리 넣고 얘를 감싸주세요. 이렇게 이렇게 들어와서 감싸주세요. 이렇게 잡아먹고 여기를 마무리. 하고 각도 조절을 해서 이렇게 하나, 둘, 셋 이렇게 세 개로 이렇게 세우게끔. 발이 너무 뾰족해서 안 서는 것 같아. 이렇게 해서 세워주세요. 그 다음에 머리 필요한 재료 파란색 4분의 1 하나, 용머리 어떻게 하냐면은 먼저 4분의 1 블럭 하나 갖고 오세요. 이거 좀 머리는 약간 애드립으로 즉석에서 만들 건데 빼고 들어올리고 바닥에 놓고 일자로 쭉 4분의 1 블럭입니다. 4분의 1. 그 다음 반 접어서 닫아주세요. 그 다음에 요 아래 있죠. 배를 빼고 누르고 빼고 누르고 자르고 반접기. 그 다음에 이 앞부분 뒤집어 넘긴 다음에 닫아주시면은 이렇게 머리뿔 만들어집니다.
그 다음에 하얀색을 하나도 안 써가지고 하얀색이 없네. 그 다음에 하얀색 꼬다리, 하얀색 꼬다리 하나 갖고 오세요. 반 접고 자르고 두 개 겹친 다음에 반 접고 대각선으로 잘라주세요. 자, 하나는 길게 하나는 짧게. 그 다음에 반 접고 반 접고, 그 다음 풀어헤치세요. 그 다음에 파란색 삼각형 하나 갖고 와서 풀 바르고, 그 다음에 여기 뿔 안에 풀 바르고 이렇게 붙여보세요. 이렇게 넣고 붙여보세요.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 가운데 풀 바르고 그대로 얘를 넣어주세요. 이렇게. 뿔 위치를 아래다 이렇게 해야겠다. 그 다음에 파란색 국수면발 갖고 와서 여러 가닥이 있었을 텐데, 두 가닥 있었을 텐데 갖고 와서 풀 바르고 여기 얼굴 날개 있죠. 날개 한쪽에 하나씩 붙여주세요.
그 다음에 얼굴 있죠, 얼굴. 얼굴에다 여기 풀 바르고 이렇게 붙여주세요. 이제 얘를 좀 끄집어내서 이렇게 밖으로 끄집어낸 다음에 머리카락 빠진 김에 빼버리고 이렇게 넣고 뚜껑 씌워주시고, 그 다음에 남는 거 얘 풀 바르고 한쪽 손에 이렇게 무기처럼 장착해주시면 완성. 이렇게 해서 중급 완성. 그래서 중급 드래곤 완성. 팔 부분이 허전한 이유는 상급 강에서 채워야 되기 때문에 팔 부분은 그다지 투자 안 했습니다. 좀 더 멋있게 하려면은 얘 가운데 이렇게 자른 다음에 붙이고 이렇게 자른 다음에 이렇게 자른 다음에 이렇게 반 접어서 굴곡을 주면은 이렇게 발톱처럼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완성. 급하게 해가지고 아직 풀이 안 발라서 떨어지네. 이렇게 해서 완성. 머리카락 각도만 좀 조절해주세요. 그래서 완성. 이때 좀 이거를 많이 좀 벌려주세요. 앞으로 이렇게 좀 천천히 하세요. 찢어지니까 세게 하면. 이렇게 해서 완성.